안녕하세요. 좋은우드입니다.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페데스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페데스탈은 18에서 110mm까지 헤드를 돌려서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이 제품은 35에서 60mm용 페데스탈입니다.
나도 돌려볼래.
헤드 부분은 지름이 약 120mm이고 바닥 부분은 지름이 약 200mm입니다. 높이를 더 높이려면 연결대를 추가하면 됩니다. 연결대는 페데스탈 헤드를 돌려서 빼고 연결해주면 됩니다. 연결대를 넣고 딸깍 소리가 나도록 살짝 돌려주면 됩니다. 연결대는 50mm, 100mm 두 종류가 있고 최대 1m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.
정말 쉽잖아. 나도 조립할 수 있겠는걸.
이상 페데스탈 조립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제발요.